저희 스미스 에스쓰리가 KOBA 이공일팔을 통해서 다이나믹 워크스테이션인 데스크를 이번에 출품하게 되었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이번 전시에 찾아주셔서 저희가 아주 만족스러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저 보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지금, 어, 의자와 데스크를 체험하고 계시고요. 여기에 보이는 다이나믹 데스크 같은 경우가 이제 일 인 미디어, 그러니까 즉 유튜버나 아니면은 방송 비제이 하시는 분들한테 최적화되어 있는 모듈의 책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이 다이나믹 전동 데스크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들이 실제 쓸 수 있는 높이에 맞게끔 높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고 또 몸에 좋은 구도로서 예, 작동할 수 있는 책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니터 arm을 통해서, 어, 이 스피커를 장착을 해서 원하시는 각도 환경에 맞게끔 조절해서 쓰실 수가 있으시고, 모니터 arm에 응용을 해서 이런 노트북 스탠드를 다실 경우에는 간단한 노트북 작업도 이렇게 바로 띄워서 가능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뒤에 보시는 것처럼 곳곳에 조명을 달 수 있는 곳곳에 홀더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뒤에 보시는 모니터 arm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급으로 무거운 구 킬로그램 이상의 상품들도 충분히 거치가 가능한 국내 순수 제작 상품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데스크 같은 경우에 상판이 굉장히 특이한데요. 이 상판 같은 경우에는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일반 피비나 엠디에프가 아닌 자작나무 합판을 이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위아래 어, 고강도의 에이치피엠을 부착해서 강성을 굉장히 높인 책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무엇보다 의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장시간 작업할 때 가장 최고의 선순위로 꼽을 수 있는 의자는 ergo human chair로서 허리 부분을 오랫동안 지탱을 해줄 수가 있고, 장시간 앉았을 때 쿨링감이 우수한 all mesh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특히 메쉬 같은 경우에는 미국 매트릭스사의 정품을 사용하고 있어서 그 우수한 품질이 소비자들의 입소문을 통해서 많이 전파되고 있는 상품입니다. 저희 스미스 에스쓰리는 항상 이런 프리미엄급 의자와 그 다음에 다이나믹한 데스크, 모니터 arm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. 스미스 에스쓰리는 이런 상품들이 가구가 아닌 장비로서 소비자분들에게 다가설 수 있도록 이런 전시회와 각종 행사를 통해 계속 다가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.